얼마 전에 일산에서 SUV 차량 운전자가 만취운전을 일으켜서 주점을 들이닥쳐서 주점에서 술 마시던 손님들을 부상을 일으킨 사고가 있었습니다. 한 10여 분 이상 분들이 사고를 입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점주 입장에서 발생한 물적 손해, 손님들이 입은 부상에 대한 손실에 대해서 손해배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해 차량이 종합보험에 들어있다고 한다면은 가해 차량 종합보험회사에서 피해 보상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해 운전자가 만취운전을 했다 한다면은 피해 보상에 대한 부분이 종합보험회사에서 지급은 되지만은 피해 보상을 지급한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가해자한테 구상을 해야 되는데, 이 구상의 범위가 단순한 부상인 경우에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 끝날 수도 있고, 만약에 장애가 발생했다든지 하면은 책임보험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종합보험에 있어서 최고 1억 한도 내에서 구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부상 정도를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그냥 단순한 부상이라 하더라도 보험회사에서는 피해 보상을 이루어지지만은 책임보험 한도 내, 책임보험 한도 내라는 것은 이제 부상에 대한 그 부상 급수에 따라서 1급부터 14급까지 한도 내에서 치료비를 포함해서 휴업손해 같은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는데, 그 10사람 같으면 10사람 각각 다 피해 보상을 받게 되지만은 전체적인 피해 보상 중에서 각 손해에 대한 부분에서 한 사람당 책임보험 한도가 10명 10사람에 대한 책임 한도가 각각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 급에 대한 부분을 종합보험회사에서 일단 보상이 이루어진 뒤에는 가해자한테 구상을 해야 된다는 문제, 우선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점포 손해, 물적 피해에 대한 부분 역시 이분이 대인 대물에 가입돼 있다면은 대인 대물에 대한 피해 보상, 종합보험회사 보상이 되지만은 역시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물적 손해에 대해서 5천만 원 범위 내에서 가해자에게 구상 청구를 하게 됩니다. 상가 손실을 입은 피해자 입장에서는 보험회사 보상 처리 되지만은 물적 손해에 대한 책임보험 한도 범위 내에서는 다시 구상 청구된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음주, 만취운전 사고들이 종종 발생해서 이부에 대해 여러 가지 내용을 몇 번 촬영했습니다만 역시 똑같은 유형의 사고로 다시 일산에서 여러 명의 불상이 있는 사고 발생했는데, 음주, 특히 만취운전 사고들은 정말 유념하시고 사고를 야기를 해서는 안 되지만은 이런 사고들이 자주 발생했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가해자가 단순한 형사적인 처벌, 민사적인 손해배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종합보험 들어있다 해서 그걸로서 안심해서 그냥 마음을 놓을 문제가 아니고, 이 사고를 발생했을 때 피해 보상에 대한 부분이 보험회사에서 모든 피해 보상이 이루어진 뒤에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보험 또는 종합보험에서 1억 범위 한도 내에서 구상 청구를 결국 가해자한테 다시 되돌려 오기 때문에 재산 손실에 대한 부분이 엄청나게 크다는 사실, 이것을 꼭 명심하시고 앞으로는 음주운전을 반드시 좀 삼가하고 조심해서 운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윤앤리에서는 앞으로 이런 유형의 사고에 대해서 시사적 문제가 있을 때는 종종 계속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